박주민이 검찰 그리고 윤석열을 제대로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기자들에게도 비판의 목소리를 냈는데 해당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손준성 검사에게 징역 일 년이 선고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대선 당시에 손준성 검사가 보낸 고발장이 출처가 불분명한 괴문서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손준성 검사 등에 대한 제보는 정치 공작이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검찰이 선거에 개입했다라고 법원은 판단한 것입니다. 손준성 검사를 비롯한 수사정보정책관실 검사들이 관련된 내용을 생성하고 보냈다라는 것이 맞다라고 법원이 판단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질문을 하나 좀 던지고 싶습니다. 손준성 검사는 왜 고발장을 작성하고 전달했을까요? 손준성 검사에게 어떤 이익이 있습니까? 손준성 검사에게 범죄 동기가 있습니까? 아니죠. 손준성 검사에게 특별한 이익이 생기거나 손준성 검사에게 범죄 동기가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누군가의 지시를 받고 했다는 거죠. 누가 지시했을까요? 기자분들 다 답 아시죠? 수사정보정책관실은 검찰총장 말만 듣습니다. 제가 국감에서도 확인했죠. 검찰총장 말만 듣는 조직입니다. 그리고 수사정보정책관실에 속해 있는 검사, 그리고 이 행위를 직접 한 손준성에겐 아무런 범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기자분들에게. 누가 지시했을까요? 그 고발장에 보면 고발 대상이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히고 있다고 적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 라고 하면서 고발장에 작성돼 있어요. 고발장에 피해를 입는다고 적시됐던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서 고발장이 작성되고 전달됐겠죠. 기자분들이 내용을 한번 확인하시고 기사 작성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검찰이 사유화됐던 겁니다. 그리고 검찰이 정치에 개입했던 거고 선거에 개입했던 겁니다. 굉장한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그 당시 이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됐던 사람들 꼭 단죄돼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